경찰서에서 출석 통보를 받고 교통사망사고 과실 혐의 조사를 받을 때 전략은 무엇인가요? 교통사망사고는 형사 책임이 중대하고 조사 과정에서 진술 하나가 향후 형량과 과실 비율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철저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 현실적으로는 사고 경위, 차량 블랙박스, 씨씨티비, 목격자 진술 등 관련 증거를 사전에 검토하고 조사 전 예상 질문과 답변을 변호사와 함께 준비하며 사실 기반 진술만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는 조사 중 유도 질문이나 추측 진술을 방지하고 필요시 정정 진술과 증거자료 제출을 통해 법적 위험을 최소화하며 방어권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불필요한 과실 확대와 형사적 불이익을 방지하고 조사와 재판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